국민가수 아무로 나미의 은퇴에 日 들썩. 시대 아이콘 떠났다. 일본의 국민가수로 헤이세이 시대의 상징으로 불릴 정도로 큰 인기를 모은 아무로 나미에가 은퇴하자 일본 열도가 들썩이고 있다. 고향 오키나와에서 열린 마지막 공연에는 일본 전국에서 몰린 팬들로 넘쳐났으며 일본 언론들은 공연장의 분위기와 아무로 나미의 발언 등을 상세히 전하며 큰 관심을 보였다. 팬들은 중앙일간지 4명을 빌려 감사의 뜻을 전하는 광고를 내기도 했다. 16일 요미우리 신문과 도쿄신문 등 일본 언론들에 따르면 전날 저녁 오키나와 기노완시에서 열린 아무로 나미의 은퇴 기념 콘서트는 마지막 공연 모습을 보기 위한 팬들로 장사진을 이뤘다. 공식 은퇴일인 16일에 하루 앞서 열린 콘서트였다. 콘서트장 안의 관객들은 높은 경쟁률을 뚫고 당첨돼 공연표를 손에 쥔 3,500명이었지만 표를 구하지 못한 팬들 1,000명 이상이 콘서트장 밖에 모여 흘러나오는 아무로 나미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였다. 아무로 나미에는 1992년 걸그룹 슈퍼몽키즈로 데뷔했으며 1995년 솔로로 전향한 뒤 톱스타의 반열에 올랐고 2000년대에는 일본 소녀들 사이에서 신드롬을 일으키며 국민 가수로 사랑받았다. 그가 선보인 패션은 순식간에 일본 전국에서 유행으로 퍼졌고 일거수일투족의 시선이 집중됐다. 헤이세이 대중문화의 아이콘이었던 데다 은퇴 시점이 일왕 퇴위로 연호가 바뀌기 직전인 점 때문에 아무로 나미에는 헤이세이의 상징으로도 불린다. 그의 은퇴에 대해 일본에서는 헤이세이 시대가 끝난 상징적인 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작년 돌연 은퇴 계획을 발표한 아무로 나미에는 작년 11월 내놓은 베스트 앨범 파이널리는 230만 장이 팔리며 밀리언셀러가 됐다. NHK 등 일본 방송과 주요 중앙일간지 등 일본 언론들은 공연장의 모습을 상세히 소개하며 큰 관심을 보였다. 교도통신은 공연의 시작과 끝을 이례적으로 속보로 타진했으며 산케이 신문은 아무로 나미의 활동 내용과 헤이세이 시대의 주요 사건, 사고를 그래픽으로 대비해 보여주며 그가 헤이세이 시대의 상징임을 부각했다.
도쿄신문은 헤이세이의 가이가 떠났다며 은퇴 소식을 전하며 전국에서 모인 팬들이 비명과 같은 환성을 내질렀다. 아무로 나미에라는 외침이 공연이 끝났어도 사라지지 않았다고 콘서트장의 분위기를 소개했다. 일본 국민 가수 아무로 나미에 팬들이 신문에 전면 광고. 김병규 특파원. 일본의 국민 가수로 아무로 나미에가 은퇴하는 것을 아쉬워하며 팬들이 16일자 아사히 신문 조간에 게재한 전면 광고. 15에서 18면 사면에 게재된 이 광고에는 당신은 우리의 영웅이다, 보물 같은 시간 고맙다 등 팬들이 전하는 감사의 말이 담겼다. 마이니치 신문은 8곳을 열창한 아무로 나미에가 여러분 정말로 감사합니다고 말하자 객석에서 울음이 쏟아졌다고 현장을 스케치했다. 마이니치는 아무로 나미에 대해 오키나와를 격려했다. 여성들의 동경의 대상이 되며 헤이세이 시대를 달려왔다고 설명하기도 했다. 팬들은 이날 아사히 신문 조간에 사면을 털어 전면 광고를 내 아무로 나미에에게 고마움을 표하기도 했다. 당신은 우리의 영웅이다, 보물 같은 시간 고맙다 등 팬들이 전하는 감사의 말이 작은 글씨로 지면을 가득 채웠다. 아무로 나미에가 광고 모델이었던 롯데는 같은 신문에 아무로 나미에가 출연한 광고 장면을 곁들여 롯데는 헤이세이를 빛나게 해준 당신에게 감사한다는 내용을 담은 전면 광고를 게재하기도 했다. 일본 국민 가수 아무로 나미의 은퇴 콘서트 15일 저녁 오키나와현 기노완시에서 열린 아무로 나미의 은퇴 기념 콘서트장에 설치된 가수의 사진 앞에서 팬들이 모여있다.